이제 여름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요. 인파에 시달리며 바캉스 떠나시는 것도 지겨우시죠? 사람 북적대는 곳 말고 하루쯤은 조용한 도서관에서 힘차게 달려온 반년을 정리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공감천안이 천안에 있는 쾌적한 도서관에 다녀왔는데요. 그 현장으로 여러분 함께 가보실까요? 시민 여러분들, 무더운 여름 나기 위해서 시원한 곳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도심 속에서 시원함을 즐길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. 그곳으로 공감천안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이곳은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에 위치한 신방도서관입니다. 이곳은 2013년에 개관해 깨끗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. 책을 빌려볼 수 있는 종합자료실을 시작으로 열람실, 디지털실, 아동열람실, 북카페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시설이 있습니다. 책을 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부도 하고 인터넷 서핑도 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데요.
네, 행복도서관 신방도서관에서는요, 1층 아동열람실과 2층 종합자료실에서 쾌적한 공간에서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고요. 책들이 다양히 있습니다. 또한 특히 북카페에서는 커피향 가득한 곳에서 원화 전시회를 볼 수 있는데요. 이곳에선 또 음악회도 하고 다양한 행사가 있으니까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.
이곳은 신방도서관의 자랑, 편안한 의자에 기대서 가장 편한 자세로 독서를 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가족끼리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가족 멀티미디어실인데요. 가족끼리 도서관 올만하죠? 그리고 또 다른 인기 장소, 바로 아동 열람실인데요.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누워서 또 앉아서 상상력을 키우며 독서를 합니다.
집 근처에 큰 도서관이 있어서 방학 숙제하기 편한 것 같아요.
밖은 더운데 도서관으로 들어오면 피서가 되고 좋고 공부에 관련된 책을 읽어서 좋아요.
이곳은 어른들의 인기 장소, 북카페 쉬어가는 페이지입니다. 카페 이름도 참 시적이죠? 이곳에서는 원화 전시와 같은 여러 가지 전시들이 늘 함께합니다. 앉아서 공부하는 곳만이 아니라 정말 즐길 수 있는 장소답죠. 또 함께 스터디를 하면서 공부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도 있고요. 혼자서 커피를 마시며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
신방도서관은 9월 독서의 달을 맞아서요. 마술쇼와 인형극, 작가의 만남 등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으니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행복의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.
무더운 여름, 더위도 피하고 마음도 채우며 독서하고 공부하며 지나온 반년을 차분히 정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천안에 있는 신방도서관에 오시면 더욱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천안 시민 여러분들도 신방도서관으로 오세요.